보통 어느 정도 심하지 않은 거는 약간 살살살 마사지를 해주던가, 그러니까 통증이 별로 없거나, 그러면 이제 따뜻한 물로 좌욕을 하면 안에 이렇게 고여있던 분비물이 질 안쪽으로 이렇게 뚫려져 있어요. 그래서 그게 안에 분비물이 살짝 빠지면서 어느 정도 크기는 작아질 수 있는데 그것도 안 되고 너무 아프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
어, 병원에 오셔야 돼요.
네.
근데 어, 아프지 않아도 저는 병원에 좀 오셨으면 좋겠고, 왜냐하면 그게 바르톨린 낭종이 아닐 수도 있는 거긴 하거든요.
음. 맞아요. 음. 음. 음.
그래서 병원에서 우선은 어떤 건지 한번 확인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, 유 원장님 말씀한 것처럼 그렇게 해도 뭔가 계속 뭔가 만져지거나 불편하다라고 하면 오셔가지고 진찰을 받으시고, 만약에 거기에 <clears throat> 뭔가 진짜 바르톨린 낭종이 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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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면 처음이에요.
음.
그러면 한 번은 거기에 어, 주사기로 어, 그 혹 안에 있는 물이나 뭐 고름을 빼게 됩니다.
음. 고름. 음.
그러고 항생제 복용을 하면 대부분은 좋아져요.
음.